점점 기독교는 하나님과 나라는 문제에서부터 얼마나 내가 행복하고 만족하냐 하는 문제로 점점 왜곡되고 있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누가 더 기쁜가, 누가 더 능력 있는가, 누가 더 만족한가라는 것으로 비교되기 시작했습니다. 아닙니다. 기독교 신앙은 누가 더 성결하냐의 문제입니다. 죄를 진 것을 부끄러워할 줄 모르고 내 속에 있는 죄를 인하여 한탄하지 않으며 어찌하면 이 죄를 씻고 더 거룩해질 것인가, 나는 왜 매일매일 거룩한 길을 한 걸음도 더 진전하지 못하는가를 인하여 정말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는 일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자가 됐다는 사람이 자랑할 것이 있다면 뭘 자랑해야 되느냐 하면, 이제 내가 죄의 종이 아니고 내가 의를 선택할 권리를 가졌다는 걸 자랑해야 됩니다. 의를 선택할 권리가 있다는 것. 그럼 그 자랑은 뭘로 증명이 되어야 되느냐면 거룩한 것으로 증명이 되어야죠. 밥 벌어먹기 위하여 여덟 살, 아홉 살밖에 되지도 않았는데 길거리 나가서 껌 팔고 구두 닦기밖에 할 수 없었다. 그러나 이제는 나에게 어떤 좋은 부모가 나타나서 이제는 그거 하지 않고 학교를 갈 수 있게 됐다. 내가 그냥 깡패짓을 하지 않아도 되고 밥을 동냥하러 다니지 않아도 되고 구두를 닦지 않아도 된다. 나는 자유인이다. 그럼 자유인 된 것을 뭘로 증명해야 됩니까? 공부를 잘하여 훌륭해진 것으로 증명을 해야죠. 옛날 껌 팔다가 이제는 껌 짝짝 씹고 서 있는 것이 자유인 된 자랑이 될 수 있습니까? 고린도 교회 교인들에게 대한 사도 바울의 지적은 그겁니다. 너희의 자유가 무엇을 만들어냈는가 봐라. 너희 안에 범죄가 있고 이방인들도 짓지 않는 윤리와 도덕적 기준에서도 제일 나쁜 죄를 지어놓고도 너희가 신자라는 자랑을 할 수 있단 말이냐? 이 지적을 놓치지 마십시오. 우리의 신앙이라는 건 말이죠. 뜻밖에도, 뜻밖에도 일반 상식을 가진 사람보다 못한 국면이 너무나 많습니다. 여러분 부모를 섬기는데도 그렇고 혈육간의 문제에서도 그렇습니다. 지십시오. 유산 싸움 때문에 법정까지 가지 마시고, 부모님이 여러분에게 잘못한 것 때문에 끝까지 얼굴 안 보고 그러지 마시고, 자식 못되게 구는 것 때문에 죽으라고 패지 마십시오. 말 들을 때까지 패고 책임 분량까지 패고 나머지는 지십시오. 져요. 여러분들이 애를 죽으라고 패는 거나 부모하고 의절하고 사는 것은 여러분들이 속을 썩지 않으려는 방편으로 한 가지 잘못한 걸 핑계 삼아서 모든 책임을 벗어나려는 악질적인 핑계에 불과합니다. 부모에 관한 책임을 여러분 지셔야 되고, 자식에 관한 책임을 지셔야 되고, 구역에서 만난 왼수를 감당하셔야 됩니다. 같은 신앙생활을 하면서 책임져야 하는 많은 것들을 여러분들이 짊어짐으로 인해서 넘어가야 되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기가 속상하는 게 싫어서 모든 잘못을 상대방한테 뒤집어 씌우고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라는 차원에서 자랑하는 것은 자랑이 아닙니다.